일단 첫 번째 개포고의 장점입니다. 첫 번째 장점은 좋은 면학 분위기인데요. 사실은 제가 개포고 출신이거든요. 제가 다닐 때만 해도 개포고라는 이름이 안 좋은 이미지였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뭐 개도 포기한 고등학교다 이런 말이 많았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게 완전 바뀌었죠. 이제 개포고가 <laughs> 개도 뭐 포르쉐 타는 뭐 고등학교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입지가 좋아졌고, 그리고 개포자이를 필두로 좋은 아파트가 많이 들어서면서 굉장히 교육 분위기가 많이 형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학원들도 많이 이제 들어섰고, 그래서 옛날에 그 분위기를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외곽에서 오는 상위권 아이들이 있죠. 특히나 화산중 아이들이 선택하는 학교가 풍문고. 풍문고는 기숙사가 있으니까 매력적이고요. 풍문고 또는 개포고를 선택해 준다는 점, 그런 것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대체로 쉬운 시험 난이도입니다. 시험이 어려운 건 맞는데요. 영어 수학만 극한으로 어렵고 나머지는 대비가 가능하다, 이렇게 애들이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치권 치고 국어나 과탐 등 뭐 기타 과목이 매우 쉬우나 영어나 수학은 좀 힘들다. 그리고 제가 영어를 담당하고 있잖아요. 어려운 이유가 이거 하나예요. 그냥 변형이 너무 많이 돼요. 학교에서 배웠던 지문하고 실제 하, 어, 시험장에서 만나는 지문하고 같은 단어도 거의 없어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영어가 너무 어렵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실제로 지금 상담 전화도 많이 들어옵니다. 아, 선생님께서 개포고 하셔서 우리 애를 보내고 싶은데 개포고 진짜 괜찮나요? 이렇게 말씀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기해드립니다. 수학만 괜찮으면 보내주세요. 영어는 제가 있잖아요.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수학만 잘 가지셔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영어 성적은 제가 만들어 드립니다.